국민의례라든지 연예는 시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묵 부시장 나오셔서 격려사 해 주시겠습니다. 예, 부시장도 먼저 좀. 예, 우리 회장님이 해외 출장 다녀오셔가지고 아직 구미에 도착을 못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좀 늦으시겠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예, 우리 부시장은 먼저 말씀 듣고 우리 최영원 부회장님 모셔가지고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을 대신해서. 예, 부시장님 박수로 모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올라오는 도중에 보니까 금오산에, 금오천변에 그 벚꽃이 활짝 펴는 걸 보니까 이제 봄은 왔긴 왔는 것 같습니다. 세월의 무상함도 상당히 좀 많이 느꼈습니다. 지난번 우리 국제교류친선협회 그 행사 때도 제가 한번 참석, 여기에 부임하고 난 뒤에 한번 참석한 적도 한번 있었습니다만, 다시 또 우리 귀하신 분들 뵙게 되어서 참 진심으로 참 반갑고, 내 남들은 어떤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좀 뜻깊은 행사였다, 이런 생각을 먼저 드립니다. 우리 회원님 한 분 한 분들 정말로 올해는 소원하신 모든 것을 또 성취되는 그런 한 해가 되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 국제역량 강화를 위한 국제친선협회에서 오늘 특강을 하시고 오늘 좀 강의를 받아주신데, 그렇습니다. 국제교류협회가 벌써 출발한 지가 10년이 넘었습니다. 2007년 3월 달에 구성이 돼가지고 전국 자치단체, 기초자치단체 중 가장 최초로 구성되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영태, 우리 회장님, 최영원 부의장님, 그 영유 감사님, 전체 임원님들의 노력과 회원님들 한 분 한 분들이 거기에서 또 다 마음을 맞춰서 따라와 주신 그 덕분 아니냐 이런 생각입니다. 국제친선협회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구미시가 그만큼 글로벌 역량을 더 가질 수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감히 생각합니다. 구미시가 앞으로 나가야 될 것이 항상 기업 잘하는 도시, 또 글로벌 도시, 명품 도시를 이루기 위해서는 여기 계신 우리 회원님들께서 항상 지원과 성원이 꼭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한 200분들의 우리 회원님 한 분 한 분들이 지금까지 우리 자매 우호도시에 대한 품성대회라든지 또 영어 청소년 영어 경시대회, 또 각종 행사 때 우리 통역 무료 봉사하시는 각종 이런 것이 결과적으로 구미시의 역량을 그만큼 높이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듭니다. 정말로 이 자리에 들어서 우리 43만 시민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친선교류협회도 나아갈 방향은 참 많을 겁니다. 사실상 지금은 시와 공을 초월한 그야말로 글로벌 시대입니다. 초국제, 국경이 없는 완전 글로벌 시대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과연 구미시가 어떻게 살아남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살아남느냐는 이제는 해외 개척이라든지 국제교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들 우리 그 시에도 국제교류재단도 있고 국제교류부를 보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인력이라든지 예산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소 미천합니다. 여기 계시는 우리 200분 회원 한 분 한 분들이 우리 시청 공무원이나 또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은 우리 국제교류협력 업무가 더 발전할 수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이영태 회장님 가나 대사가 와가지고 이영태 회장님 사무실 한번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보니까 이게 이영태 회장도 일반적인 뭐 히어링도 하시지만은 바디 랭귀지가 정말 아주 뛰어나시더라고요. 그야말로 또 댄싱에 대해서는 막 가나 가셔가지고 그 부족 환영의 파티를 하시는데 이 바디 랭귀지를 하시는데도 아주 완전 그 막 박수갈채를 받는 걸 봤습니다. 자, 이게 우리 국제교류가 하는 것이 과연 사람과 사람의 마음이 소통되면은 국제교류가 활성이 될 수 있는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저도 외국 사람 보면은 한때 멋짐멋짓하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 그런 마음과 마음이 소통되면 국제교류가 되고 또 마음과 마음이 소통되면은 우리 지역과 지역 화합이 더 앞장설 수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회원님 한 분 한 분께서 너무 국제적 글로벌적으로 가는 것도 좋지만 또 우리 안으로는 우리 지역 화합, 지역 발전하시는데도 좀 뒷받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지역사회가 어떨 때 보면은 조금 시끄럽고 혼탁하고 좀 이럴 때도 있습니다. 물론 저희 우리 시에서 또 어떤 스탠스를 잡고 해야 될 문제도 있지만 우리 회원님 한 분 한 분께서 중심을 딱 잡아주시면은 구미시가 그만큼 발전의 축은 더 빨리 갈 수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참 여기 오신 회원님 한 분 한 분들의 건승을 좀 드리면서 원래 생각하시는 모든 일도 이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여기 오시는 우리 언론인분들한테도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부시장님, 부시장 하시면은 그것만 하면 되는데 시장 권한대행까지 하신다고, 예, 너무 수고 많으십니다. 위로와 격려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볼게요. 오우. 자, 하나, 둘, 셋 하면 뒤에 발 딱 뜰게요. 자, 하나, 둘. 자, 하트 다 할게요, 하트. 네. 하나, 둘. 예, 하나, 둘, 화이팅 한번 할게요. 자, 하나, 둘. 안 하는 많은 분이 있어서 한 번 더 할게요. 네, 좋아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사회자님, 팀별로 안 찍습니까? 사회자님, 팀별로 안 찍어요, 팀별로.